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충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이충을 할 때 충판을 어, 충을 뭐 몇 개씩 이렇게 조금씩 이충을 할 것 같으면 뭐 아무 통이나 열어 가지고 이제 어, 산란한 지 얼마 안 되는 소비를 찾아갖고 충을 찾아서 이충을 하면 되는데, 이제 이충을 하는 목적이 로얄 젤리 생산이나 이충을 뭐 하루에 뭐, 뭐 수, 수백 개씩 수천 개씩 뭐 많이 해야 될 때, 예, 그럴 때는 따로 이충할 충을 받아내는 벌통을 따로 관리를 해야 돼요. 보통 신앙으로 삼 매에서 사 매, 어, 그렇게 단상으로 관리를 하면서, 어, 내가 이충하기 전 사 일 전에 깨끗한 구소비를 산란권, 이제 벌이 알을 낳는 산란권에다가 넣어주고, 이충할 때 돼서 꺼내서, 어, 충판을 사용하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충받는 벌통을 따로 관리를 안 하시면 제리를 하면서도 지금 이 시기쯤 되면 충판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충할, 어, 충판을 꺼낼 벌, 단상 벌은 따로 무조건 신앙으로 관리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 지금 이충할 때, 어, 충을 어느 사이즈의 충을 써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어, 충은, 어, 일단 로얄 젤리가 많이 담겨 있어서 뽀얗게 보이는, 예, 그런 소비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어, 지금 확대해 놓은 사진에 보면 충이 네 마리가 있죠. 그 중에 좌측에서 두 번째 있는 충, 이충하기 가장 좋은 충이에요. 지금 여기, 어, 그 소비 안에 있는 충이 지금 사이즈가 좌측에서 두 번째, 예, 저충 사이즈예요. 보통 이 충을 하면서, 어, 이제 충을 요 네 가지 충의 사이즈를 사용하는데, 어, 왕대를 생산하려 그럴 때는 가장 작은 제일 좌측 충, 저걸 사용하시는 게 제일 낫고요. 어, 제리 생산으로 많이 이충을 해야 될 때, 작업 능률이 많이 올라야 될 때, 그때는 저 두 번째 충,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충은 많이 먹어요. 그래서 별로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충을, 어, 많은 분들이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소비를 측면에서 보는 방향에서, 예, 이 충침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시라고 지금 헛집을 잘라 가지고 지금 이 충침이 위에서 집이랑 수직으로 이렇게 똑바로 싹 들어가서 이제 침을 굽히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충침은 수직으로 그냥 찔러주기만 하면 끝에 있는 햇바닥이 싹 말려서 들어가는 거예요.
말이 좀 어렵지요. 어, 사진에서 보면은 어, 이충침 맨 앞쪽에 있는 햇바닥, 그게 저 빨간색 화살표 모양대로 지대로 굽어요. 사람 손으로 저렇게 굽혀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똑바로 들어가면 제 햇바닥이 그냥 저 빨간 화살표대로 굽는다. 우측 하단에 보면 저 파란색이 애벌레고 노란색이 로얄 젤리예요. 로얄 젤리가 차 있는 부분을 어, 저 햇바닥이 싹 들어가서 햇바닥 위에 저 로얄 젤리랑 애벌레가 올라타는 거예요. 왕관에다가 이충을 해가 넣어놨는 걸 다시 한번 퍼봤는데요. 지금 어떻게 퍼이는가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충 할 때 쓰는 왕관이죠. 예, 이제 이충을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예, 이제 이충침이 어떤 모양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이 손이 가려가지고 이제 그림이 정확하게는 안 보이는데, 소비장하고 이충침하고가 이충침이 수직으로 소비장에 들어가서 어, 그대로 그냥 올라온다. 근데 끝에 가서 이제 잘 안 올라타는 놈은 살짝 이제 아주 약간의 스냅을 줘야 돼. 그러면 빨리빨리 퍼낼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은 연습을 조금만 하면 이제 어느 정도의 느낌인지 그거는 금방 감을 잡으실 거예요. 지금 퍼내고 있는 사이즈, 어, 이충침 끝에 햇바닥 끝에 올라타는 어, 충의 사이즈 보이시죠? 어, 요 사이즈가 그냥 작업하기 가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햇바닥 끝에 가장 잘 올라타요. 충의 크기도 그렇고 젖을 줘놨는 양도 그렇고. 사실 왕대를 만들 때는 어, 충이 조금 더 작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충이 작을수록 어, 왕대도 커지고 어, 이제 일벌들이 직접 제리를 먹여서 키우는 기간이 더 이렇게 큰 충을 넣는 것보다 길어지기 때문에 어, 여왕벌의 성능이 조금 더 낫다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제리를 할 때는 이거보다 충이 더 커지면 어, 제리 생산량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요거보다 더 작은 거, 요거보다 뭐 부득이한 경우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커도 되는데, 뭐 요거보다 한 단계 더 커지게 되면 이제 어, 로얄 젤리가 많이 줄어요. 구데기가 완전히 그냥 왕관에 꽉 차가지고 나오는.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충침의 햇바닥이 어떤 모양으로 들어가는지, 예, 소비를 일단 칼로 한번 잘라봤어요. 자, 말려서 들어가죠. 내가 말아 넣는 게 아니고 나는 이충침을 그냥 똑바로 찔렀는데 끝에 햇바닥만 말려서 충 밑으로 들어가죠. 저게 제리 위에 충이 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저 검은 모양이 벌집 바닥이고 파란색이 충이고 그 사이에 노란색이 제리예요. 그 제리만큼 충이 공중에 떠 있다고 보면 돼요. 이제 왜 푸는지 알겠죠? 예, 요거 보고 이제 좀에만 연습하면은 어, 저처럼 뭐 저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만 올개처럼 꿀 못 떠도 밥값은 하지요.